방송 삼 사가 실시한 대선 출구조사 결과 새누리당 박근혜 대선 후보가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를 일 점 이 퍼센트 차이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출구조사 결과 박근혜 후보가 득표율 오십 점 일 퍼센트로 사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문 후보를 간소한 차이로 앞섰습니다. 여섯 시 투표 종료를 몇 분 앞두고 새누리당 당직자들은 개표 상황을 지켜보기 위해 이곳 선거 상황실에 모였습니다. 박 후보가 우세한 것으로 발표되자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를 비롯한 주요 당직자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. 하지만 와이티엔 출구조사에서는 박근혜 후보가 삼 점 육 퍼센트 뒤진 것으로 나와 담담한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. 새누리당은 승리를 예상하면서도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개표 상황을 지켜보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계획입니다. 대략적인 당선자의 윤곽은 밤 열한 시쯤에 나올 전망입니다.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